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8월 4일 뉴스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8월 7일 상호관세 발효 예정일입니다. 그래서 이때 아마 또 장이 또 시끄러울 것 같아요. 안 좋은 쪽이죠. 예, 그리고 기업하고 기관 지속적으로 비트, 이더 여전히 매집 중입니다. 예, 그래서 사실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을 겁니다. 러시아 핵도발에 미국 핵 잠수함으로 지금 현재 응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8월 1일 유예관세 만료로 인해 국제 정세 혼돈, 그래서 나스닥이 2.9% 정도 빠졌고 8월 4일날 소폭 한 60에서 70% 하락분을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7월 30일부터 $800 이하 무관세 혜택 전면 중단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직구 중국 쪽이 아마 타격이 클 겁니다. 미국 쪽에 이제 테무라든가 알리바바 사이트 이용하시는 분들 이제 세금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직구 쪽 이제 타격이 클 거예요. 이게 이제 또 CPI로도 영향이 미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중국에서 이제 철강이나 구리 요런 것들을 한국이나 주변국을 통해 우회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재료를 한국으로 보내서 Made in Korea를 찍던 아니면 뭐 Made in Taiwan을 찍던 중국 근처의 나라에서 원산지를 속여가지고 우회 수출을 하고 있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집중 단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9월 달에도 그 WSJ 월드 스트리트 저널에서 금리 결정 동결 예상한다라고 보고 있고, 현재 금리는 4.5%입니다. 그 다음에 트럼프 이번 주 연준 새 이사 지명할 예정이고 금리 인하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이제 파월 지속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 압박을 하고 있는데, 파월은 사실 참 이게 맞는 건지 좀 엄청 못 보던 케이스의 청렴한 공무원인 것 같은데 과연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대상 인종 청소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네타냐후를 지지를 하는데 트럼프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지를 하고 있고요. 유대인이죠. 그래서 가자지구에 짓는 식량센터 권리를 네타냐후한테 넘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뭐 트럼프 뒤에 유대인이 있는 건지 과연 이게 맞는 건지 전 세계적으로 좀 비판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나중에는 어떤 식으로 기폭제가 될지 모르니까 이게 중동 전쟁에 또 시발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90명씩 계속 죽고 있대요. 그중 대부분 70% 이상은 어린이들, 노약자들이라고 하니까 못 먹어서 죽습니다. 못 먹어서 아파서 죽기도 하지만 못 먹어서 죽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 끔찍한 일입니다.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이고 차트 관점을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코핑.
자,
자, 일단
잠시만. 왜 안 올라갔지? 잠시만요. 영상이 왜 안 올라갔지? 아, 이게 2주차 영상이 안 올라갔는데 제가 이게 일부 공개로 해놨다가 자동으로 바뀐 줄 알았는데 시간 지나서 제가 전체 공개로 바꿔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바꿨고 이게
코핑입니다. 자,
아, 참, 이거를 제가 안 올렸네요. 죄송합니다. 요거 제가 잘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없음으로 항상 올리다가 너무 알고리즘을 안 타는 것 같아서 유튜브 쪽에서 이 광고 없음으로 하면 알고리즘 노출을 안 시켜주는 줄 알고 일부 공개로 했는데, 아, 이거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제 일부 공개로 해서 카톡방에만 공유가 된 건데 다가오는 8월 1일 조심해라고 이렇게 제가 적어놓고 이때가 118K 때거든요. 그 다음에 트럼프 연준 이거 내용도 이야기하고 7월 30일, 8월 1일 두 가지 이야기를 했었고
간접 팽기씨.
30일날 관점을 올렸어요. 30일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 참. 자, 그래서 7월 30일, 8월 1일 방향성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117 미만 113K까지는 계속 반동 나올 수 있는 강한 상승 추세장이나 수렴 끝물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로 접근해야 된다. 그리고 113, 117 사이에 임의 구간을 정해서 칼 손절 구간을 만들어 놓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닐 경우 110K까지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행히 112K 초반대에서 지금 115K까지 이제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황은 이제 이거 관점 말씀드린 대로 뭐 거의 그대로 진행이 됐고, 지금 이제 일요일부터 이제 반등을 시작을 해서 4시간 봉 쭉 우상향하고 있는데 지금 잠시 저항대선, 추세선 바로 앞에서 머뭇머뭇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게 중요합니다. 8월 7일, 8월 7일, 8월 7일 목요일이죠. 네, 목요일 이제 3일 남았는데 주춤거리는 지금은 117K에서 114K 단기 박스권 8월 7일까지. 자, 요렇게 좀 보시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8월 7일 기점으로 다시 주춤거리는 상황 올 수 있고요. 왜냐하면 관세 이슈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117, 114 단기 박스권 8월 7일까지 일단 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이 중요합니다. 내일. 내일. 일봉. 5일. 5일 일봉 마감 차트가 중요합니다. 5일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여기까지 이 분기점까지 도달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춤거리면서 이제 방향성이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 단박에 다시 올라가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볼린저가 축 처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면서 갈지 아니면 한번 떨구고 크게 반등하면서 쭉 밀고 올라갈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데, 단기 하락이 아직 끝난 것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이 좀 횡보라든가 아니면 하락 후 반등의 차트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횡보 올 하락 후 큰 반등 차트가 나오면서 볼뱀 모양이 바뀌어야 한다. 자, 그래서 지금 관점은 일단 8월 7일 요 관세 발표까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지지선은 여전히 만약에 이제 눌롱이 났겠죠. 아무래도 지지선은 여전히 뭐 110 최대 지지선, 최대 단기 최대 지지선은 110K, 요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계속 지금 매집이 여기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114, 112K에서 매집 구간입니다. 단기 매집 구간. 기관들이 많이 이 구간에서 뛰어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조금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예, 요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 영상은 제가 다시 일부 공개로 안 하고 전체 공개 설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